바지서부터 inner 드레스서부터 그 leather 자켓까지 그냥 나한테 이렇게 뭐 tailor made 같은 느낌이었었어요. 그래서 너무 너무 좋았었어. 벗기가 싫었어요. <laughs>
네, 안녕하십니까. 빈티지 오디오 TV입니다. 이번 영상은요, 양준일 신드롬 33탄을 준비했습니다. 패션 브랜드 광고 모델로 전격 발탁이 됐고요. 피자헛 광고 완성본 영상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이제부터 맹활약할 그의 애마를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세 가지 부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는요, 대기업 남성 의류 광고 모델로 발탁이 되었는데요. 그 신세계 그룹의 계열사죠. 신세계 인터내셔널 이 패션 브랜드 광고 모델로 발탁이 되었습니다. 훤칠한 키, 그리고 황금 비율의 몸매, 럭셔리하면서 귀공자 타입의 얼굴을 가지고 있죠. 그리고 30년 전 가수 활동 시절 아르마니 브랜드를 상당히 선호한 그의 패션 감각을 이 업체에서 상당히 높게 평가를 했고요. 그러면서 이 브랜드의 의상을 자유롭게 협찬받는 걸로 되어 있고요. 그러면서 이 회사의 ambassador 역할로 활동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차후에 협업 제품이 출시 예정이고요. 그 외에도 여러 가지 패션 프로젝트를 추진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참고로 배철수 잼 녹화 시에 신세계 인터내셔널 의상을 입고 나왔는데요. 화이트 셔츠와 십자가 목걸이를 착용하고 녹화를 진행을 했습니다. 네, 아래 사진을 보시면 십자가 목걸이가 있죠. 그 다음에 자켓 내부에 이렇게 흰색 셔츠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개 브랜드가 바로 신세계 인터내셔널 브랜드가 되고요. 네, 이렇게 녹화를 하면서 마찬가지로 십자가 목걸이와 그 자켓 내부에 흰색의 이런 깃이 보이죠? 셔츠를 입고 출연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신세계 측에서 앞으로 향후 패션 프로젝트를 계속 추진 중이라고 밝혔는데요. 어떤 모티브를 가지고 양준일님과 광고도 진행하고 그리고 다양한 행사 또한 펼쳐질 걸로 기대가 됩니다.
이제 우리가 걸었던 쓸쓸히 걷고 있네.
이거는 Sorry Seems to be the Hardest Word라는 노래를 제가 해드렸어요. What do I do? Make you love me? It's sad, so sad. It's a sad, sad situation. Always seems to me sorry seems to be the hardest word. 오늘 입어보셨던 옷들은 바지서부터 inner dress서부터 그 leather 자켓까지 그냥 나한테 이렇게 뭐 tailor made 같은 느낌이었었어요. 그래서 너무 너무 좋았었어요. 벗기가 싫었어요. <laughs>
네, 두 번째는요, 피자헛 영상이 드디어 공개가 되었는데요. 두 가지 버전으로 공개를 했습니다. 가나다라 마바사 노래를 응용해서 한 버전이 있고요. 그리고 V2 시절의 판타지라는 곡 제목을 이용을 해서 영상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네, 이제 이 사진이 첫 번째 광고 영상인데요. 이렇게 마이크를 잡고 청자켓을 입고 팔을 양쪽으로 펼치면서 포즈를 취하고 있고요. 그리고 프리미엄 피자 하나 받고 메가 크런치 하나 더, 이렇게 두 개의 피자 1+1 형식으로 피자 광고를 선을 보였습니다.
가나다라 마바사 하나 받고 하나 더. 프리미엄 피자 하나 주문 시 메가 크런치 하나 더 받는다는 말이야. 하나 받고 하나 더.
네, 그리고 두 번째 버전은요, 이렇게 그 흰색 셔츠를 입고요. 7가지의 치즈가 담긴 피자를 광고를 했는데요. 일명 치즈 판타지라고 해서 광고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양준일 님이 피자 한 조각을 먹는 장면이 나오면서 치즈가 길게 쫙 펼쳐지는 장면이 연출이 되고요. 그 다음에 그 판타지라는 노래 제목을 따서 이렇게요, 7가지의 치즈를 강조하면서 피자 메뉴를 치즈 판타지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피자에도 판타지가 있다면?
치즈가 7가지?
치즈의 환상적인 맛, 치즈 판타지.
피자의 판타지 1+1으로.
네, 세 번째는요. 그의 MR을 최근에 구입을 했는데요. 지금까지는 택시나 또는 그 타다 서비스를 이용해서 활동을 했는데 앞으로 이제 본격적으로 바쁜 연예 활동을 위해서 차량을 구매를 했는데요. 그 모델은 현대자동차의 제네시스 GV80이라는 차량을 구입을 했습니다. 이 차량은 그 제네시스에서 발표한 첫 번째 SUV 차량이라고 합니다. 네, 이렇게 차량 모습인데요. 상당히 튼튼해 보이고 그리고 럭셔리한 기품이 완연한 그런 모습입니다. 네, 이렇게 후면 모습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배철수 잼에서 차량에 대한 에피소드가 있었죠. 어머님께서 양준일님의 동생한테 소원으로 포르쉐를 한 대를 사줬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형한테도 한 대를 사줘야지 이제 형평성이 맞으니까 양준일님한테도 한 대를 또 사줬다고 해요. 그런데 문제는 동생이 면허증이 없어서 결국은 동생은 이 포르쉐를 몰지를 못하고 양준일님이 모두 두 대를 번갈아 가면서 자기가 직접 다 몰고 다녔다고 에피소드를 소개를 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세 가지 소식을 전해드렸고요. 네, 아래에 제 사진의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른 영상들도 많은 시청 바랍니다. 감사합니다.